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할렐루야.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하늘 양식과 함께 새로운 날을 시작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혼인 잔치에도 오신 예수님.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자면 온 세상을 다 채워도 부족하다고 고백했던 요한은 그 수많은 이적 중 단 일곱 가지만을 기록합니다. 그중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이적이 첫 번째로, 그리고 공관복음서에는 없는 요한복음만의 특별한 메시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부분의 이적이 죽음과 질병, 장애와 귀신 들림 같은 인생의 질곡을 배경으로 하는 반면 요한은 이 사건으로 누구에게나 가장 즐거운 기억으로 남을 혼인잔치에서의 일을 가볍게, 그리고 자신이 기록하려는 복음서의 서론으로 그려냅니다. 대략 일주일 동안이나 계속되던 유대인의 혼인잔치에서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결혼식을 망칠 만한 중대한 결핍입니다. 혼주로서는 익어야만 제맛을 내는 포도주를 충분히 준비해 놓았을 텐데 포도주가 모자란다는 것은 하객의 수가 엄청나게 많은 그만큼 즐거움이 큰 잔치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해결하기 힘든 돌발 변수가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순종할 것을 이르고 이 상황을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그 결과 돌 항아리 여섯에 채운 물은 포도주로 변하고 아무 일 없었던 듯 잔치는 흥겹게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입니다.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습니다. 포도주가 갑자기 어디서 생겼는지 연회장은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 곁에서 말씀을 따라 항아리에 물을 부은 하인들은 알고 있었고 오래 익힌 포도주보다 예수님이 갑자기 만들어내신 포도주가 더 맛이 좋았습니다. 예수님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말씀을 따라 실제로 행하고 움직이는 사람들이 그 비밀을 알고 오랫동안 익히고 갈고 닦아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예수님 손에서 근원적으로 해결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어디에나 있던 물이 예수의 말씀에 따라 항아리에 담기니 잔치의 즐거움을 보장해주는 포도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경험되는 새로운 경험이, 새로운 생명이 세상의 좋은 것들로 휩싸여 있던 이전의 삶보다 더 풍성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을 날마다 순종하고 주님 뜻에 날마다 아멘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경험하는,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말없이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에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잔치가 흥겨워야 하듯 우리 삶도 즐겁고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예상치 못한 난관 앞에서 주님께 의지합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 주님 말씀을 따라 행하고 움직임으로 이전의 삶보다 더 향기롭고 풍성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